선배, 그냥 우리 간단하게 라면 딱 한 봉지만 때리고, 아, 이게 간단하게.
어. 라면?
라면. 말 딴 거? 뭐? 뭐 있어?
사실 집에 좋은 식재료가 하나 있긴 한데.
뭐?
아, 진짜 이건 꺼내주기 싫은데.
아, 왜, 왜 이래? 숙선배 또 알잖아. 먹잘하시잖아.
먹잘알이고 캠핑 요리 고수예요.
지금이 딱 쭈꾸미 철이야.
뭔데, 뭔데? 아. 지금 한번 때릴까?
오십 마리 잡아온 거야.
오십 마리?
직접 잡으셨다고요?
저기 안면도 가가지고 쭈꾸미를 잡아왔더라고.
직접 잡으셨다고요?
아, 오십 마리를. 오.
아까 남자가 해서는 안 되는 다섯 가지 다 갖고 있는.
다 해.
다 하셔, 예.
짱뚱어탕 있는데.
짱뚱어탕 알지?
맛있지.
아, 잠깐만.
진짜 맛있. 어떡하지? 후루룩 끓여가지고 밥, 밥에 싹 비벼 먹으면 끝장나지.
어떡하지?
짱뚱어탕은 진짜 흔한 거 아닌데 저거.
후루룩 해가지고. 호로록 사라지지. 그거 사라지지.
그거 살 안 찌지. 생선은 살 안 쪄.
짱뚱어탕에다 밥 싹 밀어.
그거 간단하게 먹자, 간단하게.
기가 막히게 오이지가 하나 있어. 오이, 오이 김치에다가 살짝 이렇게.
살짝.
짱뚱어탕. 짱뚱어탕 살짝.
오케이.
라면
약 올려만, 약 올려만, 라면은 살짝.
라면 살짝.
라면 살짝.
라면 살짝. 다이어트식으로 하자.
그러니까 오케이.
둘이 만담하는 거야.
아니, 한 명이 계속 얘기하는 거야.
자신과의 대화.
아, 좀 작은 밥인데?
뭐 얼마, 얼마짜리인데요?
여봐랑, 아니, 밥만 해. 밥만, 먹어.
밥만, 밥만, 밥만.
야, 근데 국수 좋은 게 올라왔다.
아, 근데 이러면은 국수 넣으면은 약간 어탕국수 느낌 싹 나잖아요.
어탕이지.
아, 밥하지 말고 국수로 갈까?
가, 국수, 아, 맞아. 아, 근데 또 밥을 했을 때 또 그 약간 좀 이렇게 녹진한 느낌도 또 있는데 그럼 두 개를 같이 먹을까?
야, 이것도 뭐.
아니, 둘이 뭐 하시는 거예요?
밥이랑? 우리는 이게 되게 진지해요.
나도 진지해. 그 두 개를 같이 먹으면 더 맛있는데.
그럼.
왜 저걸 따로 먹어?
이제 진심을 얘기하는군요.
아, 이 자리 무슨 자리인지 알았다. 형 없으면 장우 형이 없고.
어쩐지 느낌이 비슷하더라고.
아, 그런 자리구나.
대식가 지정석이 하나 있어.
아, 지정석이구나. 어쩐지.
둘이 같이 오진 않아.
그렇지, 그렇지.
같이 오면 큰일 나.
그림
야, 이건, 이거는 웰빙이라고 써있잖아.
뭐야?
이거, 또, 이거, 이거 또. 이거 하나, 하나 가져가.
어, 선생님 이런 데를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
아, 이게 부산이잖아.
아, 구포가 맞아. 유명하잖아.
구포국수로 유명하지.
알지, 알지, 알지. 이거 확실히.
이거, 이거 조금만 먹자.
왜 둘이 있는데 뚝딱 깨는 거야?
누가 들을까 봐.
밥만, 이거만. 밥만 해가지고 말아먹자. 이렇게 약간 이제 눈빛만 보면 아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끼리 약간 그런, 그런 약간 있습니다, 그게. 아.
근데 이거
이거 김치는 누가 준 거야?
이거 진짜 먹어보고 달라고 하면 안 돼?
맛있으면 달라고 해야지.
야, 이거, 요만큼 먹어.
오이 김치도 있는데 파프리카 김치가 있더라고.
어, 진짜? 김치 맛인데 파프리카를 넣어서.
그 큰 파프리카 말고 그 녹색으로 돼서 조그만 거 있잖아.
쪼매난 놈.
그 진짜 맛있어.
그걸로 그냥 김치를 했는데.
오.
파프리카 김치.
안 나오대.
맛있지? 맛있지?
딱 맛있지?
맛있지.
누가 줬어?
뭐 샀지?
진짜로?
뭘 누가 해줘?
<laughs> 아, 그 달라고 하지 만 거구나.
야, 그래서 달라고 하지 말라고.
어, 알아서 사 먹을게요. <laughs>
혼자 사는 사람들에게 가장 큰 재산이 뭔 줄 알아?
뭐죠? 아, 맞아.
반찬집이야. 맛있는 반찬집은 공유하고 싶지가 않아.
아, 물량이 딸린다고.
내가 사기가 힘들어지니까.
어. 화력이 세네, 이게. 우와, 팔팔 끓는다.
와, 맛있겠다.
야, 대박이다.
딱 일 인분만.
야, 딱 좋아, 딱, 딱 좋아. 너무 많이 넣고 그러면은.